그럼 성경이 말하는 집회 방식은 무엇인가요?
예, 성경은 두 가지 집회 방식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정기적으로 모였던 상호성의 집회죠. 사도행전 2장 46절과 고린도전서 14장 26절에 있습니다. 또 하나는 부정기적으로 모였던 사역적인 집회죠. 사도행전 20장 7절에 있는데 바로 바울이 밀레도 장로들을 불러서 드로아에서 이제 집회를 가졌는데 그것은 정기적으로 모인 것이 아니고 필요에 따라서 부정기적으로 모인 예죠. 여기서 말하는 그 상호성의 집회란 한 사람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말하고 서로 듣는 집회를 의미합니다. 한 사람이 말하고 모든 사람이 듣는 집회 방식은 성도들 사이의 계급을 가져오고 각 사람의 기능을 마비시켰죠. 본래 초대교회는 이집 저집에서 모여서 상호성의 집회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상호성의 집회는 니골라당 성직자 제도의 등장으로 어느새 사라지고 4세기 이후부터는 사역적인 집회가 정기 집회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지체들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죠. 이것이 바로 악한 자가 목표했던 것이죠. 은사주의가 들어와서 성도들은 단지 듣기만 하고 성직자만 말하는 형태로 바꾸었습니다. 1517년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할 때 두 가지 큰 일을 했죠. 하나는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한 것이고 또 하나는 교황이 머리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머리라는 것이죠. 루터는 놀랍게도 머리를 회복했지만 그 이후부터 이제 형제를 통해서 성직자 제도를 지향하고 상호성의 집회를 회복하기 시작했는데 성경에서 볼 때 정기적인 집회가 상호성의 집회고 부정기적인 집회가 사역적인 집회였는데 오늘날 그 반대가 됐죠. 정기적인 집회가 사역적인 집회가 됐고 부정기적인 집회가 상호성의 집회가 된 것이죠. 모든 사람이 말하고 모든 사람이 듣는 상호성의 집회가 회복돼야 됩니다.